오늘부터 유튜브 시작하셨나요? 저랑 항상 영상을 같이 찍는 저희 큰아들이 <laughs> 녹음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디로 까야 될까요?
네, 이 박스는 어린이가 까기에는 조금 힘드네요.
아, 이렇게.
어린이 유튜버님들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는 근데 지금 엄마가 바로 옆에 있는데. <laughs>
11살이니까 혼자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해요. 네, 안에 들어있는 모든 걸 꺼내보세요. 네, 거꾸로 뒤집었으니까 바로 해보세요.
어이구.
바로.
바로 거꾸로 했다. 자, 안에 이렇게 있고요.
네. 네, 일단 실리카겔은 필요 없으니까 이쪽으로 보낼게요.
이건,
다음 뭐뭐 있나요, 지금?
자, 이건 아마도 여기에,
네, 홀더 같죠? 네. 자,
이건 뭘까요?
이거는 마이크를 넣는 수납 주머니 같아요. 네, 옆으로 던져놓고요. 그거는 아마 스마트폰과 마이크를 연결하는 잭인 것 같아요.
이건.
그건 또 잭인데 그거는 뭐랑 연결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우리는 갤럭시 노트 9과 연결만 하면 됩니다. 네, 지금 마이크가 이렇게 털처럼 생긴 뭐 쉴드를 해야 되나? 이 안에 지금 쌓여져 왔어요. 꺼내지 맙시다, 우리는. 탁권이가 바람 소리를 많이 내니까 꺼내지 맙시다. 자, 여기에 한번 끼워볼까요? 엄마 생각에는 요게 스마트폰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만들어서.
근데 이거 이렇게 꺼내야 되지 않나요?
아니요, 그냥 안 꺼내도 돼요.
자, 여기 꽂혀볼게요.
네.
안 돼요.
네, 어린이 유튜버님들이 하기에는 좀 힘이 역부족인 것 같아요. 와, 이거 장난 아니게 빡빡하네요.
이거 여자가 하기에도 너무 힘든데 어린이가 아니라 그냥 여자 어른이 하기에도, 네, 성인 여자가 하기에도 너무 힘듭니다, 지금.
성인 성인 여자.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아, 됐습니다. 네, 털이 좀 끼긴 했는데, 네, 이렇게 끼워봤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네, 방금 보니까 지금 여기는 아무 표시가 없었는데 여기에는 스마트폰이라고 지금 여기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잭, 이 세 개가 지금 검은 줄이 세 개 있는 이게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잭 같습니다. 한번 연결해보고 찍어볼게요. 네, 지금 이 마이크는 왔지만 사실 스마트폰과 일체형으로 어떻게 연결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떤 다른 연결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좀 검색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선이 너무 짧아요, 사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하면 좀 보완할 수 있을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가까이 녹음할 때는 사실 마이크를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랑 별 차이를 모르겠네요. 제 느낌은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야외용으로 적당했던 마이크가 아닌가 싶어요. 저 홀더 있잖아요. 스마트폰 홀더. 이 홀더의 밑부분과 여기를 보면 똑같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 연결할 수 있는 뭔가 다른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스마트폰만으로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시작할 수 있어요. 제가 몇 개나 찍어보고 괜찮았어요. 좀 더 좋은 음질을 위해서는 마이크가 필요했고, 좀 더 안정적인 화면을 위해서는 사실 좋은 삼각대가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 삼각대에 이제 이 스마트폰을 단단하게 고정시킬 그런 홀더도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홀더는 안 왔지만 홀더까지 오고 나면 이 부분에 어떤 걸 연결해야 되는지 또 검색 후에 조금 더 장만해야 될 것 같아요.